육. 와, 칠백 출입니다. 자, 플레이어 투박스 노리자. 투박스 그냥. 이거 먹으면 업어 까겠습니다.
보너스 바카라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구 고맙지? 가져왔?
더 베팅할 수 없습니다.
업어 까겠습니다. 이거 업어 까. 타이 나올 것 같은데요. 타이 느낌 쎄합니다. 업어 까. 타이 열두 배야. 팔이야. 없어. 팔 대 영 가져오시고 <clears throat> 천삼백 돌파.
베팅하십시오.
자, 뺑으로. 야, 천사백에서 천오백 되면 마감 치도록 하겠습니다. 칠백 출입니다.
더 베팅할 수 없습니다.
제발. 삼 대 꿍. 내추럴 라인 고맙지. 천사백 돌파.
뱅커는 육입니다. 플레이어는 육입니다.
업어 치, 업어 칠게요, 이거.
Die.
업어 쳐.
베팅하십시오.
수익 중이야. 업어 쳐. 이제 여기서 내려가면 이제 못 올라옵니다. 내려. 야. 빵카라데 사야 꿍. 아! 아, 진짜 너무 승부 안 맞는다. 아.
더 베팅할 수 없습니다.
다시 업어 칠게요. 천만원 잠글게. 칠백 출에 일단 삼백 땄는데 천만원 잠그고 일 차전 마감. 이거 업어치고 천오백 마감.
뱅커는 팔입니다.
영 대 일. 너 빵카라 해 그냥.
플레이어는 사입니다.
빵카라 해.
뱅커 승.
일 대 이 가져오시고 퐁당으로 업어칠게요.
베팅하십시오.
이거 먹으면은 마감이야. 이거 먹으면 된다. 오십 라운드 내려가면 페어 사라져요. 일 대 오 올려.
더 베팅할 수 없습니다.
아, 개 쓰레기 같은 진짜 씨. 아, 이거 더 해야 되지. 더 해야 되지 이거. 삼백 이득 중인데 오십 라운드 밑에 가면은 도이띠 못
플레이어가 카드를
자,
가게
줬습니다.
그린데
돼요.
슬롯 하러 갈까? 바카라 할 만큼 한 것 같은데.
베팅하십시오.
슬롯 하러 갑니까? 뭐 할까? 슬롯? 여거 한 번 더 하자.
더 베팅할 수 없습니다.
오백 잠그고, 오백 잠그고 이거 한번 잭팟 맞으면 되잖아. 오백 잠그고 한번 하자.
플레이어가 카드를 뽑습니다.
괜찮아, 괜찮아.
뱅커가 카드를 뽑습니다.
자, 문의 한번 주세요. 생방송 맞습니다, 형님분들.
뱅커는 팔입니다. 플레이어는 삼입니다. 뱅커 승! 베팅하십시오.
야, 뭐든 하나 좀 붙어주라, 야. 도이치 나왔는데 거기에 붙잖아? 그러면은 이빠이야 올라간다. 아몰랑 배팅이에요. 뭐든 하나 얻어 걸려라. 번개 뭐든 하나 때려 얻어 걸려라. 배당까지.
더 베팅할 수 없습니다.
작전이지. 작전명 아몰랑. 작전명 아몰랑 배팅. 에이스 두 개 먹으면은 도이치랑 여덟 배, 열여섯 배잖아. 너 사 하나 더. 도이치 사.
뱅커는 칠입니다.
야, 도이, 양도이치야? 사.
플레이어는 칠입니다.
도, 사.
하이.
삼십 배 얻어 걸렸지?
베팅하십시오.
사백 가져오시고. 요런 거입니다. 요런 거. 쟤 이제 다시 천삼백이야. 쟤 도망가. 도망가. 이제 천삼백으로 바카라 가서 천오백, 이천까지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승부 때릴 거야. 승부 때릴 겁니다. 일, 이, 삼. 못 먹으면 마감.
더 베팅할 수 없습니다.
못 먹으면 마감. 진짜 마감.